This video is sponsored by HP.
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HP의 엘리트북 최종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영롱하죠? 네, 이뻐 이뻐. 자, 하지만 그 전에 HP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비즈니스 노트북에 특화된 보안 솔루션 3개 우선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프트웨어는 HP북을 구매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자, 첫 번째 HP SureClick. 저희가 인터넷을 하면서 노출되는 그런 malware라든지 랜섬웨어, 바이러스로부터 예방할 수 있는 막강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하는 게 뭐냐면은 브라우저를 각각 독립된 OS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독립된 브라우저에서 어떤 행위를 하든지 상관없이 그 브라우저를 닫음과 동시에 그 나라 일어났던 일들은 다 초기화가 되는, 어떻게 보면은 브라우저에서 뭘 하든 operating system에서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닥터 스트레인지 보시면은 거기에 mirror dimension이라고 나와요. 거기서 뭐 박터지게 싸워도 실제 세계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어떤 짓을 하든지 실질적으로 OS에는 절대 영향을 미칠 수 없는 막강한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HP Sure Start. 부팅하자 보이는 그 바이오스 로고 화면 보이시죠? 이게 하는 짓이 뭐냐면은 바이오스 베이스에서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복구 솔루션, 그런가 랜섬웨어 그런 것들을 다 차단하는 보안과 복구를 같이 장담을 하고 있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기반으로 자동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OS 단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도 복구하는 데는 문제없는 그런 솔루션. 자, 세 번째 HP SureRun이라는 솔루션이 있겠습니다. 이 SureRun이라는 솔루션은 뭐냐면은 중간에 operating system에 malware라든지 다른 인터럽트가 들어와서 중단이 발생을 하더라도 내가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중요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프로그램들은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 부분을 차단하는, 지속적으로 일을 빡세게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기업용 비즈니스 노트북에서 필히 지원돼야 되는 솔루션을 HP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기업용 비즈니스 랩탑에는 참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응? 보고 있나 HP? 네. 자, 그러면 우선 광고는 끝났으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장점, 단점 나눠봤어요. HP 노트북의 장점, 단점 간단하게 짚어보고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빨리 가죠. 장점, 준수한 성능. 준수한 성능 얼마나 준수하냐. 솔직히 해당 노트북이 비즈니스 노트북이라 게임할 필요 없죠. 하지만 게임은 돌려봤습니다. 롤 풀옵션 되고요. 오버워치 하옵션으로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성능을 보여줬다. 그리고 인코딩 테스트를 해봤는데 인코딩 테스트가 다른 i5 혹은 i7 CPU 대비 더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코딩 성능 테스트 그래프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발열, 소음. 네, 발열 끝내줘요. 최고 75도 찍고요. 평균 65도. 예. 소음 테스트 했어요. 소음 테스트 35데시벨. 예. 이만한 발열과 소음 관리할 수 있는 노트북이 다시 나올까 솔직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 확장성. 확장성 좋아요. 기본적으로 도킹 스테이션 지원을 하고 있고요. Type-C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Type-C로 PD 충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카드 또까지 지원해가지고 정말 비즈니스 노트북이 지녀야 되는 막강한 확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말 최고의 장점이죠. 자, 다음 마감. 보시면 알겠지만 HP가 마감으로 절대 절대 얘기 들을 만한 회사는 아니거든요. 쓰면서 느낀 건데 정말 이게 탄탄해요. 애가 탄탄해가지고 얘가 미국에서 테스트하는 미국 군대 테스트 막 뭐 많이 했대요. 예, 잠깐 보여드리면은 엄청 많이 해서 다 통과한 그런, 먼지 날리는 사막에서도 너끈하게 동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칭찬해요. 자, 다음 스피커. 예, 이건 꼭 집어야 될 것 같아요. 뱅앤올룹슨에서 만든 스피커, 이거 끝내줍니다. 네, 실질적으로 정말 일 안 하고 유튜브만 보고 음악만 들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발생을 하는 그런 정도의 스피커 성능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정말 사소한데 저는 꼭 찍고 싶었어요. 터치패드가 장난이 아니에요. 뭐가 장난이 아니냐면은 이게 터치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다가 뽀독뽀독하면 되게 짜증나거든요. 최대 정지 마찰력이 작동하는 그 시점 되게 짜증나거든요. 얘는 최대 정지 마찰력과 일반 마찰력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하고 드래그를 하더라도 전혀 전혀 걸림감이 없어요. 너무 부드러워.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정말 저는 강력 강력 칭찬하고 싶습니다. 잘했어요, HP. 이거 나중에 좀, 예, 이거는 정말 터치패드의 이 만족감은 써본 분들만 아실 거예요. 네, 진짜 진짜 만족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단점도 있겠죠. 단점. 네, 15인치 모델이죠. 네, 15인치 모델인데 베젤이 좀 커요. 베젤이 커요. 네, 베젤이 커. 그래서 전반적인 사이즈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솔직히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베젤이 커지면서 생기는 장점도 있어요. 뭐 내구성이 좋아진다든지, 노트북을 떨궜을 때 노트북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완충작용을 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베젤 큰 거는 좀 아쉬워요. 자, 그 다음 단점.
저는 무게, 얘가 1.86kg, 1.87kg 정도 되는데, 네, 솔직히 좀 무거운 편이죠. 네, 15인치대라고는 하지만 무게를 생각한 여러분들을 겨냥한 다른 14인치, 13인치 제품들도 있습니다. 무게를 더 중점을 두신다면은 14인치나 13인치를 쓰시는 걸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 단점이라고 봐야 되나? 모르겠어요. 네, 마지막 단점이라고 보죠. 가격이 88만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이와 유사한 성능 스펙의 제품이 70만원대, 70만원 중후반에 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10만원 정도 갭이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솔직히 제가 판단했을 때는 HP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솔루션, 그리고 마감, 그리고 이건 껌콩과 이 터치패드, 뱅앤올룹슨 이 스피커들을 봤을 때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칭찬해요. 마지막으로 장점 하나 빼먹었다. 장점 하나. 이것도 장점인데 테스트하면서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유튜브가 7시가 반이 돌아갑니다. 네. 배터리가, 그냥 하루 왼종일 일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가 문서 작업보다는 로드가 심하거든요. 그러면 문서 작업하면은 8시간 이상은 버틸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배터리로만 8시간 일할 수 있다. 네. 열심히 일할 수 있다. 네.
추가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HP Sure Click, HP Sure Start, HP Sure Run 같은 보안 솔루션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다라는 부분도 분명 장점으로 판단됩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HP 엘리트북 관련해서 나름 최종 리뷰를 해봤습니다. 해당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